음, 음,
<laughs> 미국에서 또 그 국회의원 아들이 있어가지고 자기 땡기는 학교에 대학에, 대학에 다닐 때인데 그, 그 아들이 내 우리 아버지가 국회의원인데 내가 이야기해볼게.
음, 음,
그러니까 이야기해도 이승만 박사가 안 놔주는 게래.
음, 그렇지. 음,
윤석열 대통령이 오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삼 박 사일간 네덜란드를 국빈 방문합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이 네덜란드를 국빈 자격으로 방문하는 것은 천구백육십일 년 한국과 네덜란드의 수교 이후 처음입니다. 그 천구백육십 년 전후 신학자 이근삼 박사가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자유대학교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이근삼은 이곳에서 칼빈주의 신학을 공부해 한국에 소개한 개혁신학자입니다. 이근삼 박사는 천구백이십삼 년 생으로 부산 고려신학교, 즉 지금은 고신대학교를 졸업하고 부산 삼일교회에서 전도사 및 부목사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사 년 미국 유학길에 올라 천구백오십칠 년 미국 세인트루이스 크레브코어에 있는 커버넌트 신학대학원 졸업하고 네덜란드로 향합니다. 그 무렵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화란으로 불렸던 네덜란드는 개신교의 발상지나 다름없는 국가입니다. 그런데 일제의 식민 지배와 육이오 전쟁을 겪은 한국은 최하 빈민국이었습니다. 가난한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복음을 통해 구원에 이르게 하려 했던 이근삼 박사 역시 학비도 마련할 수 없는 고학생이었죠. 고려신학교를 나온 배우자 조영진을 한국에 두고 홀로 미국으로 건너가 신학자의 꿈을 키웠던 그가 네덜란드로 가서 공부해야 했던 얘기를 부인 조영진 사모를 통해 듣습니다. 이 영상은 이천이십 년 촬영된 것입니다. 조영진 사모는 천구백이십구 년 생이십니다. 노환을 이겨내고 계십니다. 이근삼 박사는 이천칠 년 별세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일 탄생 백 주년 기념학술대회가 부산 고신대 코람데오 부홀에서 열렸습니다. 신앙 안에서 살아온 부부와 그 부부를 도왔던 네덜란드인 다우 바우터스 목사와 그 사모 후케 바우터스 이야기를 연로한 사모를 통해 듣습니다. 한국에 들어와 외국인 유학생 및 노동자로 살아가는 이들에게 따스한 손을 내밀어야 하는 교훈을 얻는 얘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네덜란드 가서는 뭐 그 집에서 그, 그 지금 후계라고 우리 다우 목사라고 한 목사님을 우리 집 목사님이 처음에 외국으로 나가 있게 처음 나갔거든요. 고려신학교 그때 우리 목사님 제일 먼저 나갔습니다.
음, 음, 음,
배로 타고 가는데 갈 때 옷도 구제품 입고 갔습니다.
음, 음,
얼마나 그때 한국 사람 가난했던지.
그렇지.
구제품 입고 <laughs> 돈, 돈도 없어가 건강히 사백 불 들고
사백 불 들고 갔다. 사백 불 들고 갔다네.
음,
이거, 이걸 타고 가는데 배로 타고 가는데 우리 지금 아까 그 신철이 큰아들 내가 보듬고 있는데 아 내가 업고 있는데 저 아버지 배가 이쪽으로 가면 아가 막 이쪽으로 안 간다고 막, <laughs> 막 배 가는 대로 저 아버지 따라가려고 막 막, 막 뒤에서 막 발도둑을 하고 내려주려고 그게 아버지, 할아버지, 아버지 그거 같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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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래. 그거 해가지고 조그마한 일을 해가지고 뭐 이래 잔일 학교 식당에 접시 닦는 거 뭐 이런 거 뭐 그런 거 해가지고 건거히 한국에서 또 보내줄 돈이 있으니까.
아르바이트. 학교 식당에 그 접시 닦는 거.
그때는 와 우리도 그렇게 가난했던 거 몰랐어.
<laughs>
<laughs> 그러나 고생 고생 해가지고 하는데 하루는 어떤 교수님이 화란 말을 하더랍니다.
음, 음,
화란을 화란에 자기 친구가 하나 있다 그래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음,
그런 게 아까 그, 그 다오 목사입니다.
음.
그 사람을 만났기에 우리가 살았지 안 그러면 못 살아요.
아,
그 교수, 그, 그 사람, 그 목사를 만났기에. 그것도 목사 아들입니다. 그래, 그, 그분을 만나가지고, 그분 만나는 것도 그, 저, 그, 미국의 교수가, 그 해가지고, 아, 내가 화란에 친구가 하나 있는데, 목사가 하나 있는데, 이러니까, 그거 좀 소개해달라고.
음, 음,
미국에 도저히 못 살겠거든.
음, 음, 너무 들고, 음,
돈이 뭐, 책 하나 살라 해도 뭐, 뭐, 일을 얼마나 해야 되고, 막, 뭐 너무너무 고생이 되고 해가지고, 화란으로 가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음, 음,
그러니까 화란을 이제 배를 타고 이제 저쪽으로 대서양을 건너서 갔는데, 아는 사람이 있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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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는데, 그, 그분이 소개해준 그 사람이 다우 목사, 그 이름만 주는 거예요.
음,
그러고 지금 그 자유대학에서 공부하고 있다.
음,
그 사람도 공부하고, 목사, 목사입니다.
음,
그래, 공부하고 있다 하면서 그래, 이래 소개해준. 근데 조그마한 총교회 있더랍니다.
음, 음,
암스테르담에 큰 교회 아니고 조그마한 교회를 맡아 있다, 있더랍니다.
음,
그래서 집에 가보니까 그 미국 사람들은 이, 이거 까보로 이제 그래 난로 난로 이 캐면 한 시간에 얼마 캐면 얼마 올라가는 거 다 적는답니다.
음, 음,
얼마나 다른 사람들을 야문지 말 못합니다.
음,
<laughs> 말은 뭐 그래가지고 그래 그 집에 가니까 방 없다고, 우리 집에 방이 없다고.
음, 음,
그래 사정을 했답니다. 당신 집이 이래 생긴 집이더라.
음, 음,
그래 이후에 분명히 방이 하나 있겠다 싶어서 그 방을 날로 달라고.
어,
옥탑방.
음,
<laughs> 그래 이야기해가 그거는 사람 살
다락방.
어, 어, 어,
데가 못 된다. 아, 나는 내 혼자 사니까 괜찮다고 그걸, 그거를 달라고 그래.
어, 어, 어,
그걸 얻어가지고 그래 있는데 다음 목사도 가만히 보니까 너무 불쌍하거든요.
어,
그 쫓, <laughs> 쫓겨난 방극에서 공부한다고 참 열심히 책을 보고 공부했었는데 저 도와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자기 서재를 비워주더랍니다.
어, 어,
그래서 자기 서재 내려와가지고 난로 초청했어요.
그때까지는 내가 초청을 못 하고. 그, 그리고 또 미국에는 이, 이, 이 대통령이 우리를 부인을 안 보내. 부인을 보내면 안 온다는 게라.
아, 아,
유학생들 보내면. 우리가 암만 그, 그걸 해도 안 되고, 미, <laughs> 미국에서 또
미국에서는 초청해준다 하는데도.
음,
그 국회의원 아들이 있어가지고 자기 땡기는 학교에 대학에, 대학에 다닐 때인데 그, 그 아들이 내, 우리 아버지가 국회의원인데 내가 이야기해볼게.
음, 음,
그러니까 이야기해도 이승만 박사가 안 놔주는 거야.
음. 그렇지. 음, 그러겠지. 대통령이 안 보내준다는데.
부인을 내 안 보내주네. <laughs>
그 고집이 또 보통이게.
그래가 고생 고생해가 그래 화란을 화란을 가가 그래 튀습니다.
아,
안 그랬으면 뭐. 그래가 이제 내가 들어가는 여비는 내가 근거에 해가 들어가는데 또 한국으로 도로 나오려면 여비가 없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떤 장로를 꼬셔가지고 자기 교회 장로를 하나, 젖 짜는 젖 짜는
음, 음,
장로가
장로를 하나 꼬셔가지고 이, 이 사모님이 오면 돌아갈 여비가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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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공부에 한 이, 삼 년 있으면 마칠 낀데 그래 장로님이 좀 어째 해보소.
음,
그 장로님이 뭐 촌으로 촌으로 다니면서 내 여비를 걷었어요.
음, 음, 음,
그래가 내가 또 이 아로 나지.
음, 음,
야로. 아유 그때 참 말도 못하겠다.
내가 복사하고 돌려줄게.
가슴이 아파서 말을 못하겠다. <laughs> 그때 고생.
그, 그 기억이 다 나시네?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삼 개월 때니까 기저귀가 필요하잖아요.
기억이 다 나셔.
그래가지고 종이 기저귀를, 종이 기저귀를 저희 마련해갖고 줬대요.
먼저 요, 옆으로 좀 가.
그래가지고 배 타고 한 달 동안 오는 동안 종이 기저귀 쓰고. 근데 너무 배가 이게 태풍이 와가지고 엄마 아버지가 일어나지를 못하시니까 기저귀를 못 갈아줘가지고 제가 막 이게 욕창이 나가지고.
음, 음. 어. 지금 그 그때는 배 타고 오면은 어디로 온대요? 그
아, 그 수에즈 운하를 지나가지고, 예,
수에즈 운하를 지나서
네.
대만 쪽으로 해갖고 필리핀 대만 이쪽으로 해갖고 만나.
그때 어디로 들어오셨어요?
일본 일본 통과했어요.
부산으로 오지.
일본 통과 안, 안 했어.
부산으로.
그럼 바로 인천으로 오셨어요?
네, 바로 부산으로
아니, 부산으로.
부산으로.
들어갔어.
대만 그쪽으로 했어.
상륙에, 예.
부산.
어.
연안부두로, 예.
아이고, 무시라. 옛날, 예.
<laughs> 경상도 뭐,
아이고,
그게 그러면 한 한 달 걸렸나?
네?
배 안에서? 배에서 한 한 달 생각했어요?
한 달, 한 달.
예.
수에즈 운하 지날 때 너무 뜨거워가지고
예.
네.
제가 막 아기가 이제 벌겋게 탄
이걸 잘 아시네.
아,
거예요.
예.
아,
그 안에 에어컨도 없고 아무것도
아니,
요,
없는데
지난주에 혼자 해가지고 십육 일
요 어머니도
제가 서면 더
날.
정부에서 회장님 하셨다.
덥잖아요. 가면은 바람이 좀 부는데.
예.
어.
그래가지고는 우리, 아,
에어컨 그런 게 소용없어.
잘 안 된다.
우리 아버지가 땀을 뻘뻘뻘뻘 흘리면서 시장통에 나가가지고
여기서 해주고, 여기서 해주고,
아.
뭐 얼음을 사왔다 했나? 뭘 하여튼 그래가지고는 의사가 이제 그 선풍기는 이렇게 뺑뺑 돌아가니까 그 밑에다 얼음을 해가지고 밑에 타월을 놓고 아기를 밑에 놔라 이래가지고 제가 그렇게 이제 지냈대요.
음.
그냥 아버지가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 막 땀이 막 뚝뚝뚝 떨어지는 거야.
보니까 큰 배도 아닌 것 같네. <laughs> 흔들린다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화물선이지.
화물선.
여객선이 아니고.
여객선이 아니고 화물선.
여기 우리 우리 여, 저,
짐만 싣고 오는데 이제
우리 탄 사람은 일곱인가 여덟밖에 안 됐어.
아, 화물이다.
거의 짐, 짐차라, 짐,
예, 예.
어,
예.
화물선이니까.
짐 화물선.
예.
어,
그러니까는 뭐 이렇게 에어컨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었.
이걸 이거 좀 놓고 이거
어,
그래도 의사가 한 명 있었대요. 그래가지고 애기는 안 되니까 엄마하고 애기는 비행기로 가라고 하는데 돈이 없어서 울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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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목사님은 고생도 많이 하고 갔어.
어.
복음대학 한다.
세운다.